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하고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요즘에 담임 목사님 이렇게 인사시키시죠? 어, 당신 안에 하나님 계십니다. 이렇게 인사하시죠? 어, 어, 아직 저, 예, 아니요. 저는 그 반대로 하려고요. <laughs> 오늘은요, 그 반대로 당신은 하나님 안에 계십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당신 안에, 네, 네, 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네. 예. 어, 우리는 기도를 마칠 때 늘 같은 고백으로 기도를 마칩니다. 어떤 고백을 하시죠? 네, 맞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렇게 늘 같은 고백으로 기도를 합니다. 왜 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마칠까요? 어, 어린 시절에 이 질문에 대해서 제가 주일학교를 다닐 때 전도사님이 설교해 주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어, 그 전도사님이 이렇게 설명하셨어요. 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꼭 해야 하냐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지 않으면, 그렇게 기도를 마치지 않으면 기도가 하늘로 올라가다가 마귀한테 다 잡혀먹는다는 거예요. 어, 혹시 저처럼 배우신 분 계신가요? 그래서 어, 있으시죠? 네, 우리 집사님. 네, 이렇게 배웠습니다. 어, 혹은 예수님의 이름, 기도를 막 하다가도 끝마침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이라고 하는 이 고백을 하지 않고 기도를 그냥 마무리하면 그 기도는 완성된 기도가 아니다. 뭐 이렇게도 배우기도 했습니다. 근데 진짜로 우리가 날마다 뭐 기도를 하지만요, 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이라고 기도를 마칠 때도 있지만, 그냥 뭐 길을 가면서 중얼중얼 하나님 저 뭐 지금 이게 힘든데요, 뭐 이런 아픔이 있는데요, 들어주세요, 이렇게 대화처럼 하는 기도들도 하시잖아요. 그렇다면 진짜 이런 기도들은 우리가 뒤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거를 붙이지 않았으니까 하나님께 응답되지 않는 걸까요? 진짜로 하늘로 올라가다가 마귀들이 다 그 기도를 잡아 먹어버릴까요? 어, 오늘 본문에서 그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함께 읽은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에는요, 에베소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으려고 한 스게와라고 하는 사람의 일곱 아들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다 아시겠지만 그 그리스 지역에는 여러 신들이 존재했습니다. 그 중에서 아뎀이라고 하는 신은 다산과 풍요를 상징하는 신인데, 어, 우리가 잘 아는 제우스 신의 딸입니다.
어, 에베소에는 이 아데미를 섬기는 아데미 신전이 있었습니다. 이 사진으로 보여드리는 사진이 신전인데요. 어, 이 아데미 신전은 고대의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로 꼽힙니다. 그리고 그 칠 대 불가사의 중에서도 첫 번째로 꼽히는 아주 특이하고 대단한 건축물이었습니다. 어, 크기 면에서도 정말 압도적인데요. 그 아테네에 가시면 그 유명한 신전이 있죠. 혹시 어떤 신전인지 아시나요? 네, 파르테논 신전이시죠. 파르테논 신전이 있는데 그 신전의 크기에 약 네 배에 달하는 사이즈가 아데미 신전이었습니다. 어, 아쉽게도 아데미 신전은 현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주후 이백육십팔 년 그 고트족의 침입으로 인해서 신전은 파괴되고 남아있지 않습니다. 어, 지금 아데미 신전은 남아있지 않지만 앞서 언급한 그 아테네, 그 파르테논 신전을 통해서 아데미 신전의 위용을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아테네를 직접 가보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어, 저는 가보지 못하고 영상으로 봤습니다. 그 예전에 알쓸신잡이라는 프로에 알쓸신잡이라는 프로에서 이 아테네 아크로폴리스를 그 여행한 장면이 나왔거든요. 근데 거기에 보면 그 아데미 신전이 아크로폴리스라고 하는 그 도시 안에 자리 잡고 있는데 그 위용이 엄청났습니다. 그 도시 어디에서도 아, 여기는 아테네라고 하는 그 신이 자리하고 그 주관하고 있는 도시구나라고 하는 것이 압도적으로 보일 만한 크기의 신전이 그 도시 중앙에 가장 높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에베소라는 도시에서 그 아, 파르테논 신전보다도 네 배나 더 큰 신전이 자리 잡고 있었다는 것은 그 에베소라는 도시에서의 그 분위기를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아데, 아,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은요, 아데미라고 하는 이 신을 에베소의 신이라고 삼았습니다. 사실 아데미는 꼭 에베소만에 있는 섬기는 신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에베소 사람들은 그만한 크기의 신전과 그 수많은 사람들이 아데미를 예배하고 경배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었기에 아데미는 에베소의 신이다 라고 섬기기까지 했습니다. 또한 에베소라고 하는 지역은 로마의 사 대 도시이자 소아시아의 최대 도시였습니다. 지중해 인근 지리적 요충지로서 교통이 발달했고 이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에베소를 거쳐가거나 여행의 목적지로 삼고 방문했습니다. 어, 아데미 신전은요, 이러한 부유하고 화려한 도시의 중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신전 바로 앞에는 여러 가지의 어떤 상업적인 거래도 활발하게 이루어졌을 뿐만 아니라 종교적인 행위들도 일어났습니다. 단순히 종교적인 행위가 일어난 것이 아니라 종교를 그들은 사고 팔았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마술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마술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엑소르키스테스라고 합니다. 어려워요. 엑소르키스테스. 네, 이 단어는 혹시 연상되는 단어가 있으신가요? 영어? Exorcist. 네, 귀신을 퇴마, 쫓아내는 사역이죠. 여기서 말하는 마술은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뭐 코끼리로 옮기고 자동차로 옮기고 그런 마술 아니고요. 귀신을 쫓아내는 그런 축귀 사역을 의미합니다. 에베소에서는요, 이런 일들이 아주 흔하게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돈을 받고 귀신을 쫓아내고 파는 그런 거래들을 아주 자주 일어났습니다. 이 근거를 오늘 본문에서도요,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끝부분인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 값을 계산한 즉 은 오만이나 되더라. 어, 은 오만은 그 당시 일당으로 환산했을 때 평범한 한 사람이 백삼십오 년간 벌어야 하는 일당이었습니다. 어, 여기에서 불태운 것은 그 예수를 믿고 회심한 사람이 갖고 온 일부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외에 예수를 영접하지 않은 수많은 사람들이 존재하는 그 에베소에서 얼마나 많이 그리고 깊이 그런 이방인들을 섬, 이방신을 섬기고 마술을 행하는 일들이 횡행하게 벌어졌는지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어, 오늘 등장한 스게와의 아들들 역시 이러한 마술로 귀신을 쫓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돌아다니며 마술을 하는 어떤 유대인들이라고 십삼 절은 표현하는데요. 여기서 뒤이어 십사 절을 새 번역으로 보면 스게와라고 하는 유대의 제사장이 바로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이 스게와라고 하는 사람의 일곱 아들들은 여러 지역을 돌며 마술로 귀신을 쫓고 그 대가로 돈을 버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은 여기서 십사 절에 이들을 유대의 한 제사장의 아들이라고 설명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진짜 제사장 가문의 아들인지에 대해서는 확실치 않습니다. 밝혀진 자료에 의하면 유대의 제사장들 중에 스게와라는 이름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추측컨대 학자들은 스게와라는 사람이 제사장의 직계 가문이 아니라 방계, 그러니까 먼 친척 가문의 사람이었거나 혹은 그의 아들들이 여러 지역에서 마술을 행할 때 더 매력적으로 보이기 위해서 유대 제사장이라고 하는 직함을 임의로 사용했을 거라는 고 추측하기도 합니다.
어, 또한 이 먼 이국 땅에서 마술을 행하는 사람이 굳이 유대인이었던 이유는 단순히 유대교와 그 당시의 기독교의 대립각을 보여주려고 표현한 것은 아닙니다. 유대교 고대 역사학자인 요세푸스에 따르면 고대 유대 지역에서 마술이 어떻게 처음 시작했는지를 설명하는데요. 한 이제 설화이지만 어, 우연한 기회에 어떤 사람이 지혜가 뛰어난 솔로몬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그 귀신이 나가 다시는 돌아오지 않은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후부터 유대 지역에서는 어, 솔로몬이나 혹은 유명한 믿음의 사람들의 이름을 활용하여 귀신을 쫓는 일들을 시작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그런 일들을 하는 유대인들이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면서도 동일한 일을 이후로도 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굳이 유대인이라고 언급한 것도 이름을 사용해 귀신을 쫓는 일을 이들은 아주 오랫동안 해왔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전에 했던 것처럼 이제 이 에베소에 와서도 그 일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에베소에 와서 보았더니 어, 바울이 예수의 이름을 통해 사람을 낫게 하고 귀신을 쫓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자신들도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귀신을 쫓아보려고 합니다. 십오 절에서부터 십육 절에 보면, 하지만 예수의 이름으로 시도한 그들의 축기 사역은 실패했습니다. 귀신은 그들에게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라고 하며 그들에게 오히려 달려들어 해를 입혔습니다. 어, 이게 이제 오늘의 이야기의 배경인 내용인데요. 어, 우리는 사도행전이 쓰여진 그 당시 그 에베소에 살고 있지 않습니다. 뭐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뭐 우리 주변에서 흔히 뭐 마술로 혹은 뭐 축기로 귀신을 쫓아내는 일을 접하시기는 흔치 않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요, 누군가의 이름으로 어, 주문을 외우는 것, 그 일을 우리 역시 했거나 해본 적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떤 이름을 이용해서 능력을 행한 적이 있을까라고 고민해 보니까 제게 그런 경험이 있더라고요. 어, 아마도 제가 이 이야기를 하면 저와 같은 경험을 하신 성도님들이 계실 겁니다. 바로 이 놀이거든요. 분신사바. 네, 해보신 적 있으시죠? 해보신 적 있으신 분, 네. 네, 어, 네. 우리 권사님들도 계시군요. <laughs> 네, 어, 분신사바, 분신사바, 막 이렇게 하면서, 네, 우리 두 사람이 펜을 붙잡고요. 이렇게 원을 그리면 귀신이 와서 이 펜을 붙잡고 우리가 원하는 궁금한 질문에 답을 해준다라고 하는 놀이잖아요. 아, 저도 한 초등학교 고학년 때 방문을 닫고 불을 끄고 이 놀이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분신사바, 분신사바라고 하면서 하니까, 그리고 뭐 이제 질문을 하잖아요. 어, 우리 반에 내가 좋아하는 애가 있는데 걔가 나를 좋아하면 O 아니면 X 이렇게 근데 이런 걸 질문해보고요. 실제로 막 펜이 움직여요. 그래서 어, 오, 예, 그러니까 알고 봤더니 근데 예, 제가 안 움직이면 옆에 있는 애가 사실은 움직인 거고, 제가 놀라면 제가 살짝 움직인 거고, 뭐 이런 거였잖아요. 어, 아마 해보신 경험이 있으실 텐데 이런 장난스러운 미신놀이 말고요. 어, 실제로 그러니까 우리 신앙에서 아주 가까이에서 이렇게 누군가의 이름을 주문처럼 활용하는, 사용하는 그런 행위와 종교적인 믿음이요, 사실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그 한때 정말 유행했던, 아마도 성도님들 댁에 이 책 한 권쯤은 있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저희 부모님 댁에도 있었거든요. 바로 조엘 오스틴의 긍정의 힘이란 책입니다. 그 책 있으시죠? <laughs> 네. 어, 그 조엘 오스틴으로 대표되는 그 미국의 번영 신학은요, 예수님의 이름을 이제 극단적으로 주문처럼 사용합니다. 그 조엘 오스틴 목사 등의 영향을 받은 케네스 헤긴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번영 신학의 거의 이제 그런 리더, 중화, 중요한 이제 핵심적 인물인데요. 어, 이 사람은 그 조엘 오스틴 목사는 그렇게까지 이야기하진 않지만 케네스 헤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yes or no가 아니라 백 퍼센트 응답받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맞는 말 같죠? 또 이렇게 이야기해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실 수밖에 없다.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맞죠? 그런데요, 여기에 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한다라고 하는 이것에 대한 능력을 과도하게 이제 신봉한 나머지 그 예수 이름에 누가 종속되냐면 하나님이 종속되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우리 기도에 응답할 수밖에 없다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어, 비슷한 줄다리기, 하나님이 모든 걸 응답해 주신다라는 그 말이 신앙에서의 강력한 믿음인 것 같지만요, 결국 그 끝에서의 그 가보면 그 줄다리기 끝에 그 믿음이 누구까지 움직이게 하냐면 결국에는 나의 뜻에 하나님까지도 응답하고 움직이게 만든다라는 신앙까지 간다는 거예요. 그 극단적으로는요, 번영신학자 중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음의 자판기라고까지 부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뭐든지 다 들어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어, 이런 극단적인 얘기 말고도요, 우리가 어떤 고백이나 사람에게 그 능력을 제한, 하나님의 능력을 가두어서 바라보는 시각들은 우리 근처에 있습니다.
어, 특히 어떤 특정 목사님이 기도를 해주면 소위 기도빨이 더 산다라고 하는 그 생각 있잖아요. 어, 제가 그 연초에 사도행전 이 장을 설교할 때였는데요. 그때도 예수님의 어떤 그, 그 치유의 능력에 대한 사건이었어요. 베드로가 앉은뱅이를 일으킨 사건이었는데 제가 틴즈누리 아이들에게 설교를 하면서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얘들아, 어, 목사님이 너희를 위해서 아픈 데를 놓고 기도해주면 나을 것 같아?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요, 애들이 일 초의 망설임 없이 아니요 라고 대답했어요. 그렇네요. 제가 그 뒤이어서 물어봤습니다. 얘들아, 그러면 담임 목사님이 기도해주면 나을 것 같아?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저 뒤에 있는 우리 두 명의 남자아이, 네, 주원이와 승겸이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래서 내가 기도하면 같은 목사인데 제가 기도하면 안 낫고 담임 목사님이 기도하면 나을 거라고 믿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빨리 그 아이들이 아플 때 데리고 담임 목사님 앞에 기도를 받게 해서, 예, 그게 아님을 증명시켜 드려야 되는데, <laughs> 네, 아직, 예, 그래서 마주칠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 근데 그런 생각들을 갖고 계시잖아요. 어, 제가 전에 있었던 교회에서는 그 십이월 삼십일일 날 그 송구영신 예배 때 담임 목사님께서 전교인을 이제 축복 안수기도 해주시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몇천 명 되는 교회였어서 그거 한번 시작하면 새벽 세네 시까지 끝나요. 그래서 한 해에는 담임 목사님 옆에 양 부목사님들과 나눠서 그 일을 이제, 이제 안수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똑같이 세 시에 끝났어요. 왜일까요? 모든 성도님들 담임 목사님께 기도를 받기 원하셨기 때문이죠. 어, 그 에베소에 나오는 신비한 주술이나 마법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오늘에서, 오늘의 현대 사회에서 일상의 모습을 하고 그러한 신앙은 우리 곁에 아주 가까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이 스게와의 일곱 아들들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은 예수님의 이름이 사람에 의해 조작될 수 있는 게 아님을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능력이 사람의 어떤 그 고백에, 어떤 주술적인 그 이름이라고 하는 그 고백에 갇혀서 기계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보여주십니다. 제가 이제 이런 그 관련된 겪은 경험이 하나 더 있어서 나눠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그 제 자랑을 하나 하면, 제가 장신대 학부를 나왔는데 제가 학부 삼 학년 때 장신대 총학생회장을 했습니다. 어, 오, 네, 자랑스럽죠? 달라 보이시나요, 갑자기? <laughs> 그래서 어, 그렇게 안 봤는데, 그래서 예, 제가 했거든요. 제가 그 최연소, 네, 제가 제 군대 가기 전에 <laughs> 네, 자랑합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이 왜 이야기를 꺼냈냐면요, 그때가 몇 년도였냐면 이천칠 년이에요. 혹시 이천칠 년이 어떤 해였는지 기억하시는 분 계신가요? 교회 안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어게인 천구백칠, 평양 대부흥 백 주년이 되는 해였습니다. 어, 제가 왜 이 얘기를 꺼냈냐면 저 자랑하려고 한 건 아니고, 제가 이제 감사히도 어쩌다가 얼떨결에 총학생회장을 하게 돼서 그 이천칠 년에 그 천, 어게인 천구백칠의 행사에 대한 것들을 많이 기획하고 또 참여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뭐 그 해에는 장신대가 이제 해, 학기마다 사경회를 드린, 하는데 그 수련회 같은 걸 하거든요. 근데 보통은 학부와 신대원이 따로 나누어져서 해요. 근데 그 해에는 정말 특별하게 이 몇천 명의 신대원과 학부생들이 연합해서 뭐 사경회를 해보기도 하-, 하기도 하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정말 많은 어떤 학교 내에서 또 밖에서 어게인 천구백칠에 관련된 행사들을 많이 했습니다. 어, 그 어게인 천구백칠, 천구백칠 년을 다 기억하실 텐데요. 천구백칠 년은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어느 날 말씀 사경회 중 길선주 목사님께서 집회 중간에 자신의 죄를 모든 성도님들 앞에서 회개하고 고백하면서부터 곳곳에서부터 그런 회개와 그 자백에 대한 고백들이 터져 나오기 시작했고, 이것이 부흥의 불길의 시초가 돼서 온 우리나라를 뒤덮게 된 사건을 의미합니다. 어, 이천칠 년에 그 백 주년을 맞이해서 우리에게도 또다시 그 백 년 전에 그 부흥의 불길이 뒤덮기를 함께 기도하고 구했던 그 해였습니다. 그런데요, 그 해를 일 년 동안 제가 여러 행사, 그리고 매일 드리는 학교에서 채플에서 예, 이제 예배를 드리며 이와 관련된 주제의 말씀을 듣는데, 이 주제의 말씀들이 들으면 하나같이 동일한 걸 이야기하셨어요. 뭐냐면 회개였습니다. 우리도 천구백칠 년에 장대현 교회에서처럼 길선주 목사님에서처럼 나의 죄를 회개하자, 그 회개에서부터 우리가 부흥의 불길을 다시금 회복하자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일 년 동안 계속해서 반복해서 들었습니다. 아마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런데요, 어린 나이였지만 제가 그 일 년 동안의 그런 집회들과 그 과정들을 보면서 감히 어린 신학생이지만 건방지게도 스스로는 판단했습니다. 아, 부흥은 올해 절대 오지 않겠구나. 왜냐면요, 의도가 뻔히 보였기 때문입니다. 어린 신학생의 제 눈에도요, 제 마음에도 그 의도가 읽혔습니다. 부흥이라고 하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과거의 사건을 분석하고 그것으로 공식을 만들었습니다. 야, 우리가 회개를 하면 하나님께서 부흥을 주신다라고 하는 공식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회개를 했기 때문에 부흥이 일어났다. 그러니까 우리 다시 회개하자. 그래서 부흥을 일으키자라고 하는 거죠. 마치 회개를 부흥을 얻을 수 있는 수단으로 여겼습니다. 그 의도가 어린 신학생인 제게도 읽혔습니다.
어, 조심스럽지만 솔직하게 저의 심정을 이야기하면 그 앞에 나와서 회개를 주장하시는 수많은 목사님들과 교수님들에게서 저는 솔직히 단 한 번도 진정한 회개의 고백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저 역시도 그렇고요. 그 당시에 우리가 원했던 부흥은 감소세를 탔던 교회의 교인 숫자가 다시 늘어나고 교회가 얻었던 세상의 능력을 다시금 회복하려고 하는 부흥이었습니다. 제게도 그 마음이 읽혔는데 설마 하나님께 그 마음이 못 읽혔겠습니까? 어, 그 일로부터 우리는 십오 년이 지났습니다. 우리는 부흥이 아니라 복음의 능력이 점점 더 약해지고 있음을 현재 실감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당시에 어, 교회가 느꼈던 위기의식은 적절했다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점차 힘을 잃고 약해져 간다는 그 위기의식은 어, 시의적절했습니다. 그러나 그 방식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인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 절을 보면 천구백칠 년 대부흥운동과 유사한 사건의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마술과 종교성으로 가득 찬 에베소에서 사람들이 마술책을 불태우고 자신들의 죄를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신도가 된 많은 사람은 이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말하는 신도가 된 많은 사람은 이 일을 계기로 신도가 된 사람들이 아니라 이 원어로 보면 신도가 된의 시제는 과거 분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즉 이전부터 이미 예수를 믿고 있었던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예수를 이미 믿고 있었지만 여전히 예수의 이름을 자신의 수단으로 삼았던 이들이 돌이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 나오는 마술을 부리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여기서의 마술은 십삼 절에 나오는 마술과는 다른 의미입니다. 어, 여기서의 마술은 헬라어로 페리에르고스라고 하는데 일에 대한 참견을 의미합니다. 즉 어떤 이런 주술적인 행위나 특, 특별한 신비적인 행위를 통해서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이러한 일을 통해 너의 운명을 알아맞추고 너의 운명을 바-, 변화시킬 수 있다라고 호도하는 마술을 의미합니다. 즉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변하던 사람, 변화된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호기심을 자극하여 미혹하는 일을 하던 이들, 그리고 예수를 믿었으나 그런 미혹하는 이들로부터 미혹되어 완전하게 빠져나오지 못했던 이 두 부류 모두가 회개하고 하나님을 주로 고백했다는 사건입니다. 즉 이천칠 년에 우리가 했던 실수와는 정반대로 그들은 예수의 이름이나 회개를 수단으로 삼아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얻어내려고 했던 그 삶에서부터 하나님으로부터의 돌이킴, 그 회개 자체를 고백하는 삶으로 바뀌었습니다. 성도님들, 부흥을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부흥은 부흥으로 인해 교인 숫자가 늘어나고 교회가 더욱더 건강하고 많은 헌금을 얻어내는 것이 아니라 부흥은 회개 그 자체입니다. 무언가를 얻는 것, 예수를 믿어서 무언가를 얻는 거라는 그 믿음에서 돌이켜 온전하게 주님 그분 자체를, 그분을 나의 고백으로, 나의 삶으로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그 회개 그 자체가 부흥인 것입니다. 에베소에서의 사건이 바로 그러했고 천구백칠 년 이 땅에서 일어난 사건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어, 성도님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 내가 하나님의 사, 하나님에서의 그 이름을 수단으로 삼는 그 믿음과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통하여 일하시는 그 고백 사이에서 날마다 그 경계를 줄타, 줄다리기, 줄타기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 설교한 이 순간에도 그렇습니다. 설교를 잘해서 성도님들께 은혜를 끼치고 싶다. 목사로서 나에게 주어진 역할이 말씀을 선포해서, 선포해서 하나, 여러분에게, 성도님들께 은혜를 끼치는 그것이니까요. 그런데 여기에는 두 가지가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설교를 잘해서 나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길 바라는 그런 마음과, 한편으로는 설교를 잘해서 그 능력이 일어나서 내가 그런 능력을 행하는 그런 대단한 사람으로 서고 싶다라고 하는 그 욕망이 지금 이 순간에도 줄다리기, 줄타기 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삶에서도 그렇진 않으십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고백하지만 어느 순간에는 그 능력을 나의 뜻을 이루는 데 사용하려고 하진 않으십니까? 예수님을 내 삶의 도구로 이용하고 있진 않으십니까? 예수님은 주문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주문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를 무조건 응답시켜 주시는 마법이 아닙니다. 스게와와 아들들의 사건을 통해 에베소의 많은 사람들이 단순한 종교적 호기심과 주술적 믿음에서 진정한 고백으로 나아갔듯이 오늘 말씀을 통해 이 사건을 마주하는 우리 역시 이러한 변화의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주어가 되고 예수님이 수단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분 자체를 받아들이는 진정한 고백의 삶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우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